미국은 보통 선택을 할 때 망설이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힘이 있고 기준이 있고 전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전력 공백은 눈앞의 현실이었고 기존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회의실 한쪽에서 조용히 한 문서가 밀려 나왔습니다. 과장도 설득도 없는 자료였습니다. 오직 결과만 나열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만들어낸 나라의 이름, 대한민국. 미국은 왜 이 선택 앞에서 잠시 멈춰섰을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워커, 이대로면 육 개월 안에 전력이 반토막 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회의실에서 들은 그 한마디가 제 삼십 년 경력을 박살냈습니다. 미군 항공기가 반토막이라니 말이 됩니까? 그런데 서류를 펼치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빨간 경고등이 페이지마다 찍혀 있더군요. 저는 제임스 워커입니다. 미 공군 항공기 정비 감독관으로 삼십 년을 일했죠. 전투기부터 수송기까지 미군이 하늘에 띄우는 건 제 손을 거쳐갔습니다. 자신 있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고치면 되고 부품이 없으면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인도태평양 사령부 회의실에서 들은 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정비 라인이 막혔습니다. 해외 정비 루트가 병목 상태고 납기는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에프 피프틴, 아파치, 블랙호크 같은 기체들이 격납고에 묶여 있다는 겁니까? 서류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페이지마다 지연, 지연, 또 지연이었습니다. 부품 수급이 꼬이고 납기가 밀리고 제작업이 반복되고 있었죠. 숫자 하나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평균 정비 대기 기간 팔 개월. 팔 개월이라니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회의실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수십 명이 앉아 있었지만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죠. 그때 한 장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본토 정비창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동맹국 위탁은 보안 문제로 번번이 막히고 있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는 걸 말이죠. 미군 항공 전력이 실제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그럼 대안은 뭡니까? 지금 당장 움직일 수 있는 정비 라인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서류만 넘기고 한숨만 나오고 답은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엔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책임지고 이 판을 뚫어야 한다는 생각이었죠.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민감 전력까지 정비 공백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민감 전력이요. 차세대 전력까지 운영 일정이 흔들린다는 말 아닙니까?
이건 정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억제 전략이 구멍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서류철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하겠다고, 현장을 보겠다고 말이죠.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제 책상 위에 조용히 자료 하나를 올려뒀습니다. 표지에 적힌 문장이 눈에 들어왔죠. 한국 기술센터 정비수리업체. 처음엔 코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이요? 민간 항공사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다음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유일 종합정비창. 미공이 오백삼십여 기 창정비 완료. 오백삼십여 기라고요? 이건 소문이 아니었습니다. 기록이었습니다. 그 순간 상부에서 말이 떨어졌습니다. 워커, 한국 쪽 라인을 열어봐. 이번엔 제발, 제발이라는 단어가 낯설었습니다. 미국이 누구에게 제발을 합니까? 그리고 제 첫 임무가 확정됐습니다. 한국으로 간다. 직접 본다. 한국 도착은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공항 근처라고 들었는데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공장 같지 않았죠. 오히려 군 기지 같았습니다. 출입 절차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신분 확인을 두 번 했고 동선이 통제됐습니다. 보안 구역이 따로 분리돼 있었죠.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민간이 이 정도라고? 게이트를 통과하는데 금속 탐지기 소리가 울렸습니다. 안내자는 무표정했습니다. 말이 없었죠. 그냥 앞으로 걸어갔고 저는 따라갔습니다. 복도가 길었습니다. 도어락 소리가 몇 번이고 울렸습니다. 그 순간 느꼈습니다. 여긴 관광지가 아니구나. 회의실로 안내받았습니다. 한국 측 책임자가 들어왔습니다. 악수를 했는데 그 사람은 저를 접대하지 않았습니다. 과장하지도 않았죠. 그냥 말했습니다. 기준은 이렇습니다. 가능하다는 말 대신 기준부터 꺼내더군요. 그 담담함이 오히려 무서웠습니다. 자신감이 아니라 실력의 언어였습니다. 저는 바로 물었습니다. 오백삼십여 기 창정비 기록이 사실입니까? 책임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입니다. 기록 보시겠습니까? 서류가 아니라 시스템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기체 번호, 정비 이력, 완료 날짜가 쭉 나열돼 있었습니다. 거짓말할 수 없는 숫자였죠. 그 다음엔 현장으로 갔습니다. 격납고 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에프 피프틴이 분해돼 있었습니다. 날개, 동체, 엔진이 따로 놓여 있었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게 아니었습니다. 작업 공간이 미군 기지와 똑같았습니다. 공구 배치, 검사 장비, 심지어 바닥에 그려진 동선 표시까지 말이죠. 분해 라인을 따라 걸었습니다. 작업자들이 규정서를 보고 있었습니다.
영어로 적힌 규정서였습니다. 공구번호를 확인하고 토크 값을 맞추고 검사 스탬프를 찍었습니다. 하나하나가 미군 절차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정비가 아니라 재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작업자의 손을 봤습니다. 볼트를 조이는데 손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이상 본 손이었죠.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이건 흉내가 아니었습니다. 몸에 박힌 시스템이었습니다. 책임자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미군 기준을 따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예외가 없다고요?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사고는 몇 건입니까? 책임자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없습니다. 없다고요? 오백삼십여 기를 하고 사고가 없다고요? 저는 기록 대장을 요청했습니다. 두꺼운 파일이 나왔습니다. 페이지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기체마다 점검 항목, 교체 부품, 작업 시간이 빠짐없이 기록돼 있었습니다. 재작업 기록을 찾았습니다. 거의 없었습니다. 일정 지연 기록도 찾았습니다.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그 순간 제 입에서 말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건 진짜다. 원래 저는 이런 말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여긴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전력을 되살리는 병원 같았습니다. 책임자가 물었습니다. 더 보시겠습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충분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미국이 왜 여기까지 맡겼는지 이제 알 것 같다고 말이죠. 한국은 말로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라인 위에서 증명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노트를 꺼냈습니다. 메모를 시작했습니다. 이건 보고서에 그대로 넣어야 한다. 그 순간부터 저는 단순 점검관이 아니었습니다. 증인이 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다시 회의실에 앉았습니다. 이번엔 질문이 달랐습니다. 여기서 가장 힘든 게 뭡니까? 기술 얘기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책임자는 다른 말을 했습니다. 보안입니다. 그리고 절차입니다. 보안이요? 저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보안이라고요? 책임자가 설명했습니다. 미군 기체를 다루려면 보안 교육부터 받아야 합니다. 촬영 금지, 구역 통제, 정보 유출 방지. 이게 가장 까다롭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미국이 문을 열어주는 기준은 성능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그 다음 자료를 봤습니다. 과거 에프 십오 대형 사업 기록이었습니다. 수십 기 이상의 성능 개량과 창정비를 수행했더군요. 일정을 맞췄고 사고는 없었고 기록은 완벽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서구나. 미국은 결국 이런 곳을 찾습니다. 문제 없이 끝내는 곳 말이죠.
화려한 기술보다 조용한 완성을 원합니다. 한국은 그걸 증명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을 말이죠. 책임자가 말을 이었습니다. 최근엔 에프 삼십오 정비 거점 얘기도 나왔습니다. 에프 삼십오요? 제 손이 멈췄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한 나라가 마음대로 못 건드리는 전력입니다. 동맹이라도 함부로 못 다루죠. 그런데 한국이 동북아 정비 거점 중 하나가 됐다고요? 저는 물었습니다. 그게 가능합니까? 책임자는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이미 진행 중입니다. 제 머릿속에 번쩍 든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건 돈이 아니라 권한이다. 그 순간 한국 입장이 이해됐습니다. 한국 공군이 도입한 기체를 수리할 때마다 해외로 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간은 폭증하고 비용은 치솟고 가용률은 저하되고 작전에 공백이 생깁니다. 전력은 멀리 보내는 순간 죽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국내 정비 길을 열어버렸습니다. 스스로 고치고 스스로 띄우고 스스로 유지하는 능력을 만들었죠. 이건 자존심이 아니었습니다. 생존 능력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미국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뭡니까? 책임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실패가 아닙니다. 정보가 새는 순간입니다. 정확했습니다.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기술 유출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사고 없이, 정보 유출 없이 수십 년을 해왔습니다. 저는 그날 밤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보고서 첫 문장을 썼습니다. 한국은 정비를 맡는 나라가 아니다. 전력을 유지하는 나라다. 그 문장이 이후 수조 원짜리 사업의 문을 열 줄은 그때 몰랐습니다. 호텔 창밖을 봤습니다. 한국의 밤이 밝았습니다. 저는 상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곳은 예외가 아닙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기체가 아니었습니다. 동맹의 신뢰를 시험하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알았습니다. 한국은 하늘을 운영할 줄 아는 나라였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보고서가 돌아가자마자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한국이 잘하는 건 알겠지만 거기까지다. 특히 민감 전력 확대에는 강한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너무 빨리 신뢰가 쌓였다는 겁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제 보고를 듣던 사람들의 시선이 바뀌었죠. 워커, 혹시 과장한 거 아닙니까? 과장이요? 저는 숫자만 가져왔습니다. 사고율 제로, 일정 준수, 재작업 최소. 이게 과장입니까? 그때 누군가 말했습니다. 기존 업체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존 업체요? 미국, 일본, 유럽 정비 업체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민간 기업에 과도한 권한을 줬다.
동맹이라도 위험하다는 말이 나왔죠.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기술 문제가 아니라 밥그릇 문제다. 한국 정비 라인에 추가 검증 요구가 쏟아졌습니다. 예정에 없던 재점검, 재서류 요구가 들어왔죠. 같은 질문을 다른 표현으로 반복했습니다. 일부는 노골적이었습니다. 한 번만 삐끗해봐라. 저는 한국 측에 연락했습니다. 추가 검증이 들어갑니다. 항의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책임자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정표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의가 없었습니다. 변명도 없었습니다. 그저 일정표를 꺼내놓고 말했습니다. 다음 기체 예정대로 들어옵니다. 회의가 계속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했습니다. 아직 이르다. 어떤 사람은 말했습니다. 조건을 더 까다롭게 해야 한다. 조건이 계속 바뀌었습니다. 처음엔 기술 검증이었습니다. 그 다음엔 보안 검증이었습니다. 그 다음엔 장기 신뢰성 검증이었습니다. 저는 불안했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모든 걸 보여줬는데 자꾸 문턱을 높이고 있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자리가 흔들리면 사람들은 겁을 낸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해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간을 지켰습니다. 추가 검증 요청이 들어오면 자료를 냈고 재점검 요청이 들어오면 문을 열었습니다. 말없이 응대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깨달았 한국은 지금 시험받고 있는 게 아니라 질투받고 있다고 말이죠. 의심은 실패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실패가 안 나오니까 조건을 바꾸는 겁니다. 그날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진짜 시험이 시작됐다는 걸 말이죠. 회의실에서 나왔습니다. 복도에서 한 동료가 말했습니다. 워커, 너무 밀어주는 거 아닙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밀어주는 게 아닙니다. 기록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걸어갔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생각했습니다. 경쟁자들의 이름이 계속 오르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록은 한국만큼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사고도 있었고 지연도 있었고 재작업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한국만 계속 검증받아야 합니까? 저는 독백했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의 말 없는 태도를 기억했습니다. 그들은 항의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일정을 지켰습니다. 저도 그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기록으로 답하겠다고 말이죠. 몇 주가 지났습니다. 첫 번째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두가 문제 생기길 기다리던 기체였습니다. 결과는 이상 없음이었습니다. 일정 지연도 없었습니다. 저는 보고서를 받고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반응은 달랐습니다. 한 번은 운이죠. 운이라고요?
오백삼십여 기를 하고 운이라고 말합니까? 두 번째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이상 없음이었습니다. 일정도 맞았습니다. 두 번은 우연이죠? 우연이라고요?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뭐라고 할 겁니까? 세 번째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이상 없음이었습니다. 이번엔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부터는 패턴이 됩니다. 말로 부정할 수 없는 흐름이 생깁니다. 저는 보고서를 쓰며 멈칫했습니다. 페이지마다 똑같은 문구가 반복됐습니다. 이상 없음, 일정 준수, 재작업 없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기적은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계속 성공했을 뿐입니다. 미군 조종사들의 반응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말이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정비했다고요? 조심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한두 달 지나니까 달라졌습니다. 이번엔 바로 타도 되겠죠? 신뢰는 보고서보다 조종석에서 먼저 왔습니다. 어느 날 격납고에서 조종사 한 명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 정비 받으면 더 잘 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생각했습니다. 조종사가 웃으면 정비는 끝난 거다. 기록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제로, 일정 준수, 재작업 없음. 이 숫자들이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됐습니다. 사고가 없다는 건 뉴스가 안 된다는 뜻입니다. 조용히 완벽하게 끝난다는 뜻이죠. 저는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더 이상 검증이 필요합니까? 누군가 물었습니다. 워커, 확신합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숫자를 믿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한국을 가리켰습니다. 경쟁자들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처음엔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기록이 쌓이니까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침묵이 퍼졌습니다. 그 침묵이 인정이었습니다. 저는 보고서 문구를 바꿨습니다. 예전엔 검토 중이라고 썼습니다. 이제는 확인 완료라고 썼습니다. 제 문장이 바뀌었다는 건 생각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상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워커, 한국 라인 확대 검토 들어간다. 확대요. 그래, 이제 믿어도 되겠어. 저는 전화를 끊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노트를 펼쳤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기록을 다시 봤습니다. 이상 없음, 이상 없음, 이상 없음. 페이지마다 똑같은 결과였습니다. 작은 기적들이 쌓였습니다. 조용히, 완벽하게, 반복적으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터졌습니다. 한 기체에서 예상치 못한 경고 신호가 나왔습니다. 정비를 마치고 시험 비행 중이었죠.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조종사가 즉시 착륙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한국 정비창으로 쏠렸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지금 이 한 번이 모든 걸 뒤집을 수 있다고 말이죠. 모두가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실패는 늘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회의실이 소집됐습니다. 분위기가 험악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중단하자. 누군가 말했습니다. 역시 무리였다. 몇몇은 기다렸다는 듯 말했습니다. 이제 끝이다. 저는 분노했습니다. 한 번의 경고로 수십 번의 성공을 지우려고 합니까? 그런데 말을 하기 전에 한국에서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즉시 보고합니다. 경고 신호 발생. 기체 즉시 분해 점검 진입. 즉시 보고요? 보통은 시간을 법니다. 원인을 찾고 변명을 준비하고 책임을 나눕니다. 그런데 한국은 즉시 보고했습니다. 즉시 분해했습니다. 즉시 공개했습니다. 저는 멈칫했습니다. 한국은 숨길 수 있는 시간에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자신감이 아니면 불가능한 대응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 원인 규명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문제는 정비가 아닙니다. 이전 운용 기록에서 발견된 미세 손상입니다. 기록 파일이 첨부됐습니다. 기체가 한국에 오기 전 이미 손상 징후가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말이 끊겼습니다. 한국은 그걸 증명할 자료를 내놓았습니다. 말이 없었습니다. 기록만 있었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그럼 정비는 문제 없다는 겁니까? 한국 측 답변이 왔습니다. 정비는 정상적으로 완료됐습니다. 다만 이전 손상을 발견해 추가 보강했습니다. 추가 보강까지 했다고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진짜 실력이구나. 문제를 숨기는 게 아니라 더 깊이 파는 겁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원인까지 찾아내는 겁니다. 며칠 후 그 기체가 다시 떴습니다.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일정도 지켜졌습니다. 조종사가 말했습니다. 이전보다 더 좋은데요? 경고 신호도 사라졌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비난하던 사람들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역시 무리라고 말하던 사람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실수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투명하게 보여줬습니다. 그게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상부에서 말했습니다. 워커, 이제 확대해도 되겠어. 저는 대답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은 준비됐습니다. 위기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더 강해졌습니다. 몇 달 후 워싱턴에서 최종 보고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닫힌 회의실이었습니다. 테이블 위엔 숫자, 사고율, 일정표, 그리고 제 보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맡길 수 있나? 저는 테이블을 둘러봤습니다. 회의실엔 고위 관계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공군, 국방부, 조달청. 모두가 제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위험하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전례가 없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민간 기업이다. 반대 의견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발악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례가 없던 건 이런 기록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테이블 위 서류를 가리켰습니다. 사고율 제로, 일정 지연 제로, 재작업 제로, 수십 년 누적 기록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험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검증된 곳을 고른 겁니다. 제 손을 서류 위에 얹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워커, 책임질 수 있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이미 수십 번 증명됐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기술로 설득한 게 아닙니다. 사고가 없었다로 설득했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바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이미 결론이었습니다. 회의실에서 가장 강한 말은 침묵이었습니다. 한 고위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그럼 한국으로 가죠. 그 한마디가 결정이었습니다. 공중조기경 보통재기 정비, 헬기 개량, 통합 운영, 수조 원 규모 사업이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정리했습니다. 우리는 선택한 게 아니다. 인정한 것이다. 수조 원은 결정이 아니라 결과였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습니다. 한 동료가 말했습니다. 워커, 큰 결정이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큰 결정이 아닙니다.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노트를 꺼냈습니다. 지난 몇 달을 돌아봤습니다. 의심, 검증, 위기, 그리고 확신. 한국은 모든 과정을 통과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결과로 답했습니다. 저는 한국 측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승인됐습니다. 답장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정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 인사가 아니라 일정표였습니다. 한국다웠습니다. 며칠 후 공식 발표가 났습니다. 언론이 떠들썩했습니다. 수조 원 규모 사업 한국 선정. 그런데 한국 정비창은 조용했습니다. 축하 행사도 없었습니다. 그냥 다음 기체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한국이구나. 요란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일을 끝냅니다. 그리고 다음 일을 시작합니다. 수조 원보다 더 큰 게 신뢰였습니다. 그 신뢰를 한국은 지킬 겁니다. 그 이후 한국 정비창은 더 바빠졌습니다. 하지만 방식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속도는 유지됐고 기준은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규모가 커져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미군 내부 인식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외주라고 불렀습니다. 지금은 함께 운영이라고 말합니다. 단어가 바뀌면 관계가 바뀝니다. 한국은 더 이상 하청업체가 아니었습니다. 파트너였습니다. 동맹국들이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한국입니까? 저는 대답을 단순하게 했습니다. 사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신뢰는 계약서가 아니라 결과로 쌓입니다. 어느 날 회의에서 누군가 물었습니다. 한국의 진짜 강점이 뭡니까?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기술 있습니다. 설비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맡기면 끝까지 책임진다는 겁니다. 한국은 빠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가는 나라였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건이 바뀌어도, 검증이 추가돼도, 위기가 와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게 한국의 힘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정비창 풍경이 더 바빴습니다. 기체가 더 많이 들어왔고 라인이 더 많이 돌았습니다. 그런데 작업자들 표정은 여전히 담담했습니다. 축하도 없었고 자랑도 없었습니다. 그냥 일을 했습니다. 책임자가 말했습니다. 더 큰 책임이 생겼습니다. 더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더 큰 사업을 따낸 게 아니라 더 큰 책임을 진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군 조종사들이 말했습니다. 한국 정비 받으면 안심이 됩니다. 안심. 그게 전부였습니다. 조종사가 안심하면 작전이 성공합니다. 안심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옵니다. 어느 날 타국 관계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워커, 한국이 특별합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특별하지 않습니다. 조용했을 뿐입니다. 조용했기 때문에 더 강했습니다. 요란하게 시작하지 않았고 조용히 완성했습니다. 저는 뒤늦게 이해했습니다. 한국은 갑자기 잘한 게 아니었습니다. 조용히 오래 준비해왔습니다. 수십 년 동안 기록을 쌓았고 신뢰를 만들었고 기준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준비됐다고 말했습니다. 회의록에 파트너라는 단어가 찍히는 걸 봤습니다. 예전엔 협력사였습니다. 지금은 파트너입니다. 단어 하나가 바뀌는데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증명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보고서를 썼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군 항공 전력을 맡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다. 그 문장을 쓰면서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동맹을 다시 정의했다고 말이죠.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탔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구름 위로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평가하러 왔다. 처음엔 그 정도라고 생각했다. 잘하는 나라, 성실한 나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다. 한국은 부탁을 기다리는 나라가 아니었다. 맡기면 결과로 대답하는 나라였다. 미국이 수조 원을 건 이유는 단순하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조용하게 일을 끝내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이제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한국을 선택한 게 아니다.
이미 한국과 함께 가고 있었을 뿐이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나라가 잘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조용히 준비하고 묵묵히 실행하고 결과로 증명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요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맡은 일을 끝까지 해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게 세계 최강 미군을 움직였습니다. 수조 원짜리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잊고 삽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말입니다. 하지만 세계는 알고 있습니다. 조용히 일하고 확실하게 끝내는 나라라는 걸 말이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